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3월 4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외친 지 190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드디어 3월이 됐습니다. 3월의 평일, 네, 평일이 시작이 오늘 되죠. 보통 도서관이 동계 11월부터 2월까지는 8시에 문을 열고 이제 그 다음에 나머지 기간에는 7시에 문을 여니까 드디어 이제 아침에 도서관에서 30분 정도 책을 읽고 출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그동안은 시청에 있는 그 로비에서 책을 읽는다든지 약간 책 읽은 이렇게 어떤 공간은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니면은 카페에 가든지 그랬었는데, 네, 오늘부터 드디어 다시 도서관에 갈 수 있게 돼서 또 너무나도 기분이 좋네요. 네, 오늘 또 이 브랜드 설계자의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기회, 나만의 제안을 하라, 이런 부분인데 스티브 잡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10곡에서 15곡 정도 담을 수 있는 CD라든지 150곡 정도 담을 수 있는 MP3 플레이어, 이런 것들, 1000곡을 저장할 수 있는 무거운 하드드라이브, 이런 게 아니고 스티브 잡스는 개선안을 제시하지 않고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새로운 기회를 제안했다라고 하죠. 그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어디서나 듣게 하는 것이 목표였고, 그래서 뒷주머니에서 아이팟을 꺼내 세상에 공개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스티브 잡스로 인해서 음악계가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가 탄생을 했고, 음악업계가 영원히 변화했고, 이제 애플이 카테고리의 왕이 되었다. 그리고 또 새 카테고리 스마트폰 만들 때도 이와 같은 패턴을 따랐고요. 애플의 새로운 카테고리를 세상에 알렸다. 그게 이제 아이폰이었죠. 그리고 또 아이패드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었다. 잡스는 소비자들이 더 빠른 CD나 더 좋은 전화기를 찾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았다. 소비자들은 새로운 무언가를 원했고 그는 만들어 주었다. 역사를 통틀어 성공적인 운동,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연구를 해보면은 리더들은 모두 추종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했다. 그리스도 같은 경우도 동물을 제물로 바친 율법을 따른다고 구원을 얻게 된다는 이런 게 아니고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회개해야 한다는 거. 히틀러 같은 경우에 독일인들한테 더 잘 살게 하거나 전쟁 배상금을 빨리 갚게 하거나 그런 게 아닌 자기들 1차 세계대전 책임이 없다. 그리고 새로운 질서를 구현하고자 이렇게 이야기했고, 뭐 히틀러 이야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히틀러 이야기도 썼습니다. 테슬라 역시 새로운 카테고리이자 새로운 기회인 전기자동차 등등 우리가 어떤 부분이든 뭔가를 개선한, 이렇기 때문에 이게 더 낫습니다. 개선안이 아니고 아예 다른 새로운 기회를 제안을 했더라는 거죠. 네. 그래서 당신만의 카테고리를 만들어 추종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안을 한다면 카테고리 왕이 되어 그들의 삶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예. 어떤 문제점이 있을 때 그거를 개선해 가지고 나아가려고 하는 것보다 완전히 그냥 새롭게 제안을 함으로써 완전히 다른 세상을 열어준다라는 거. 그렇게 하면은 정말 또 엄청난 멋진 또 브랜드 설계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책 참 보면은 처음에 봤을 때는 내용이 막 이렇게 글도 좀 작고 막 그래가지고 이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읽을수록 내용이 좀 쉽게 들어오고 정말 생각을 완전히 다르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EXPERTSECRET 브랜드 설계자 이 책 정말 뭔가 이 퍼널을 강화도 할 수가 있고 너무나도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책을 또 빨리 오늘 내일 중까지 읽어가지고 독후감을 좀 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도 참 추천드립니다. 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생기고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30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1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입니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파이팅!